게임을 여러가지 하는 콘텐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일단 뭐 할까요? 음, 일단은 음, 이건 뭐야, 살인자. 음, 근데 여러분, 저 할 게임이 없네요. 이지. 어? 이건 뭐야? 도나, 이암, 이암이야? 어쩌고저쩌고. 어떤 이엠이다. 뭐야, 이거? 이거 얻어버려야 되겠다. 아, 이거, 이거 혹시 이건가? 뭐 나올까요? 아, 마크금 나온 것 같은데? 어? 참 이상하네요. 자, 일단 여기 한번. 음. 고양이? 고양이? 한번 고양이 골라볼까? 흠, 뭔데 이거? 어. 준비, 공격! 뚜시, 뚜시! 짝짝! 짜차차, 짝! 이건 육이오다! 뭔 소리지? 죽어라! 이야! 이야! 또! 제발! 승리! 오, 파란색 승리! 왜 저래? 어, 일단은, 과연, 어? 어? 뭔데 이거? 이게 낫겠다. 할 수 있다는 건, 할 수 있다는 거지! 죽어라! 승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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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 이 게임 재밌다. 오, 그릇 떨어진 소리가 죄송합니다. 우리 집에서 나온 소리야. 음, 일단은, 음, 뭐 없나. 어, 뭐하지? 어, 일단은, 뭐 해볼까요?
어, 뭔데 이거? 이게 뭘까요? <laughs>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응? 탑이네. 간디 같이 가. 뭔데? 안돼. 또 뭐가 나올까? 정차? 뭔데? 그 다음 정차. 또 트럭 나오는 건 아니겠죠? 저, 와우, 승리, 승리. 일단 제 캐릭터를 바꿔온 건 아시겠죠? 모를 수도 있구만. 일단 뭐가 나올까요? 전 이 블루 친구와 희생을 해야 해. 어, 이 친구가 희생을? 뭐야, 어디 무너진 거야? 안 돼! 우! 뭔데, 이거? 음. 음. 전 할 게 없어서 여기서 뭐 할까요? 이거 이겨라 하고 있을까? 그래, 여기서 이거 냐냐냐냐냐. 우린 자유다. 자, 일단 짝짝짝. 와우, 꿀잼각. 어. 와우. 와우, 센치. 이지, 이지. 와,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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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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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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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상대 지갑에 아타, 아타, 아, 털어버려. 아, 아타, 아타, 털어버려. 아, 아. 저 항상 끌 뻔했고. 언제 언제 이기는 걸까요? 뭔데? 안 돼! 근데 뭔데? 뭐야, 이게 뭔데? 어? 와, 뭔데? 와, 이제 저 친구 끝장났네, 저 친구들. 응? 와, 몇 명이야? 몇 명밖에 안 남은 거야?
와, 한 명 죽어보네. 지금 생존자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 전에 저는 이겨라 해야죠. 이겨라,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아무나. 와, 한 명 상한 거 레전드네. 와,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이번 뭐 할 거야? 승리. 어? 어? 친구야, 그 행동 제발 멈. 친구야, 그 행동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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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 느낌은? 여기가 안전할 것 같아. 경례를 위하여 우리는 희생을 해야 합니다. 아, 아, 아니지. 우리는 희생을 해야 합니다. 희생을 위하여 썸네일. 좋아, 일단 희생을 위하여 썸네일 했거든요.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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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뭔데? 어! 오, 이걸 샀네, 이걸 샀네. 레전드다. 음, 친구 사역이 떨어진다. 와우, 응? 와우, 센치. 음, 우리 너무 편, 뭐야 저거? 뭐야 이건? <laughs> 참 요상한 일이네요. 여러분, 그럼 저희는, 아, 여러분, 그럼 저희는 이겨야죠. 뭐냐면, 즐겨! 우위! 즐겨! 즐겨, 즐겨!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너무 즐기네요. 난 너무 즐길 줄 아는 사람. 어, 어, 뭔데? 아! 오케이.
와, 진짜 많이 죽었네, 이번에. 어, 자기야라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머, 자기야. 누구세요? 어, 어머, 자기야. 어머, 자기야. 어머, 자기야. 저리가. 어머, 자기야. 어머, 자기야. 저리가, 저리가. 와, 두 명, 딱 두 명이다. 하나, 둘, 셋, Let's go. 와, 딱 한 명. 뭔데, 레전드다. 아, 뭐야. 지글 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컷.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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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썸네일 하나 찍습니다. 썸네일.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저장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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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지. 뭐지, 이 느낌은? 와, 저 안에 있어. 친구야, 빨리. 아이, 참. 친구 지금 뭐 어디서 하나? 어, 뭔데? 와, 이걸 사네, 저요? 저 이거 사네요. 뭐야? 즐겨. 뭐야, 이거 들어가 있어. 어. 여기도, 어, 여기서. 짠! 아, 아깝네. 뭐야, 어디서 쿵쿵거리는 소리가. 간다! 짠! 썸네일. 좋아요. 아주 잘 즐겼어요. 이지. 뭐야? 뭐 이상한 노래가 보이는 거야? 살짝 보인다, 살짝 보인다. 와, 저 위에 있었어. 상상해봐요. 아, 죽었. 근데 저희 너무 총구 아닌가요, 이것은? 아, 여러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춤을 춰야죠. 와우, 샌즈! 여기에서 샌즈.
Easy, easy, easy. 너무 이지네요. 와, 따따따라따따따 따따따라다. 지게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예. 찌찌찌찌 찌찌찌. 어? 뭐예요 이건 몰라 임마. 찌찌찌찌찌. 직원은 한참 추고 있어. 오, 위. 저 비밀 통로, 비밀 통로. 오. 에. 응? 뭐야 이 사람. 백오십오 초. 음. 승리의 나라 따따 캐리비안 해적을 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와요. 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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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화야? 너네 다 지기고 있어. 어? 뭔데? 저 뭐야 저거 저거 저 뭐야 뭐야 저거 저거. 어? 이지. 이거 사네요? 이 게임 너무 재밌네요. 와, 어디 어디 뒤에 그릇 떨어지는 소리가 나네. 음, 이번에는 타워 파괴? 숨거나 죽거나? 이것도 재밌어 보이네요. 숨거나 죽기. 알피지로 써놨죠. 삼 레벨. 아, 이거. 이거는 십오 레벨 레전드네. 어, 회전 없음, 회전 없음, 왜요? 이지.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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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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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음. 승리. 뭐야 이거? 뭐야 승리? 이상하네. 어, 일단은 아니야. 야, 이, 어, 병, 저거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저, 주택? 저도 주택이요. 음, 이거 시작하는 동안 전 춤이나 추고 있을게요. 오, 종이. 음, 아, 이제 사용할 수 없구나.
음, 뭐예요? 십오 퍼센트 뭔데, 태블릿 수색자가 될 확률은 영 퍼센트. 어, 무서워, 무서워. 와. 망했다. 이러면 완전 살겠네? 응? 응? 아, 근데 이걸 못 찾는다고? 자, 저 한숨 잘게요. 저 뭔데, 뭔데? 우와, 산치. 응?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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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이지 안녕하세요, 말량입니다. 이지 말량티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살려줘!